안녕하세요, 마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 세 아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쳐줘 보려고 하는데요. 국어교육 전공을 했거든요. 모두 알다시피 전에 학원 강사도 오래 했고 공부방도 해왔기 때문에 자신이 있습니다. 오 세 아이들에게 한글을 일주일 안에 다 뗄 수 있도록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신 있습니다. 뭐 한글 정도야. 제가 뭐 고등학생까지 가르쳤는데 그냥 발로도 가르칩니다. 그럴 때일수록 항상 침착함을 유지하면서 아이들에게 평정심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절대로 선생님이 화가 나고 그러는 모습을 보여줘서는 안 돼요. 아이들과 화목하게 그렇게 한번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무조건 틀릴 수 있죠. 그래도 잘했어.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자. 이렇게 응원을 해줄 생각입니다. 고고띵! 고고띵! <laughs> 얘들아, 공부할 준비 됐니?
네!
강호야, 한자 재밌어?
응? 재밌다고 그냥 생각해. 바나나 깎아 먹어라.
이거 아닌데.
바나나 깎아 먹어.
정원아, 뭐라고?
부드러워.
힘들어워? 좌측으로 통행을 한답니다.
부드러워.
뭐? 어머, 책을 애들이 덮어버렸어.
나도 말이야.
어, 서우는 혼자 실력이야. 가 써보자.
뭐야?
엄마. 자, 차렷.
아야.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자, 오늘은 가를 배워볼 거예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수준을 고려해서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만 삼 세로 골랐습니다. 이게 뭔 거 같아요?
어, 다.
가라는 글씨. 오, 정원이가 가라고 했어요. 대단한데. 어, 우리 친구들 연필을 이렇게 가까이 잡으세요.
저 먼저
어, 잘 잡았어요. 좀 더 기역을 먼저 쓰는데 여기서 시작해서 요렇게.
한 번 되는 거예요.
오, 잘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리고 아, 가가 되는 거예요. 잘했어요, 정원이. 자, 이 오른손으로 연필을 가까이 잡고, 자, 다른 거에 신경 쓰지 말고 가 써보세요. 가. 공부하는 동안 자리에서 일어나면 될까 안 될까? 가. 와, 가.
여기
정원아, 먼저 넘어가면 안 돼.
여기 자르는데 따, 따, 따.
집중의 박수를. 아, 집중해서 좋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가라는 글씨를 잘 썼죠? 가.
아, 아.
<laughs> 왜? 친구들 이거 하고 있어요. 엄마 선생님 강우 오빠 봐줘야 돼요. 자, 다니고요. 사람들은 원칙으로 통행을 합니다. 사람들은 무슨 통행해야 돼, 강우야?
어머, 책을 애들이 덮어버렸어. 나 정말 이런 학생들은 처음이야. 너희들 같은 이런 학생들은 선생님 처음이야.
지금 화내시는 거예요?
화내는 건 아니에요. 절대로 선생님이 화가 나고 그러는 모습을 보여줘서는 안 돼요. 좀 더 이렇게 캄 다운 해가지고 아이 같은 이런 학생들은 선생님 처음이야.
지금 화내시는 거예요?
화내는 건 아니에요. 다시 책을 펴세요. 첫 페이지를. 오, 잘했어요. 자, 침착했어. 어, 캄 다운. 침착했어. 너무 힘들어? 알겠어. 한, 한 장만 더 할까요? 제발. 한 장만 더 할게요.
음.
자, 이거는 기역이에요. 기역해보세요, 친구들.
기역.
어, 자, 기역을 알아야 우리가 안 놓고 기역을 알 수 있어요. 아, 이걸로 쓸 거예요? 알겠어요.
뭐? 쉬우가 어디가? 뭐야?
오, 잘했어요. 다시 한번 해보자.
헉, 정말 잘하구나.
기역. 자, 그러면
헉.
기역.
어, 오, 잘했어요.
오, 비슷하게 하네요. 천천히.
기역.
어, 잘했어요.
헉!
기역.
오, 잘했어요.
오, 박수!
그네 할 때 여기 기역이 네모칸에다가 기역을 정원이가 정성스럽게
점, 점선 없는 분, 천천히, 천천히.
어떡해요?
기역.
기역.
자, 그러면 우리 서우에게 희망을 걸어볼게요. 자, 기역.
기억은 한, 기억은 한 번 했어, 얘들아.
자, 그러면 여기 따라 써보세요. 기역. 오, 잘했어요.
어, 잘하네.
여기 써보세요.
내가.
오!
오, 잘했어요, 서우.
와, 서우 잘한다.
귀여워. 자, 기역이 있는 부분에다가 색칠하세요.
네.
자, 잘하는 사람 칭찬 스티커 줍니다.
나중에, 나중에요.
네, 얼른 색칠하세요.
나는 저희 안 돼요, 선생님.
까지 포함해서 두 개 줄게요.
안 돼요.
음, 잘 안 돼도 하세요. 잘 안 되는 게 어딨어요. 포기는 없어요. 포기는 배추 셀 때만 쓰는 말이에요. 알겠어요?
스티커도 있어요, 스티커. 엄마.
그건 지금 쓰는 게 아니에요.
아빠는 아빠는 없는데.
저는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지지를 선언합니다.
아빠는 아니.
<laughs> 나 못해.
선생님.
어, 선생님, 선생님 심폐소생을 해줬네. 강우 오빠는 네 살에 한글을 다 뗐어. 근데 니는 그럼 뭐예요?
아니에요. 글쓰세요.
시크릿 쥬쥬예요? 정원 빨리 색칠하세요. 정원이 얼른 색칠하세요.
아, 똑같은.
가나다라 마바사.
다도.
가나다라 마바사. 너와 나의
네, 밥은 상관없습니다.
큐.
밥은 상관없어, 엄마.
아. 어, 정원이 재밌지?
엄마 밥. 마야 무슨?
선생님 혼났네요. 선생님은 화가 없는 사람입니다.
와, 가구나.
캐치카는
어머, 야, 우리 서우 봐봐.
왜?
지금 엄마 선생이 힘들었다고.
왜? 아, 정말?
선생님, 이거 맞지?
어, 사랑해요.
이거 맞지?
사랑해요, 뽀뽀. 안녕.
안녕.
나는 우리 애들이 천재나 영재가 될 줄 알았더니.
햄먹어. 나는 똑똑 박사가 될 거요.
<laughs> 똑똑 박사.
시작.
똑똑 박사 안녕.
햄버거, 햄버거.